같은 한우인데 어제와 오늘 왜 맛이 다를까요? 대부분 한우 정육업체에서는 어제는 A 지역 농가, 오늘은 B 지역 농가, 이렇게 농가가 매번 바뀌거든요. 근데 지역 농가마다 사용하는 사료가 달라서 맛도 미세하게 달라져요. 그래서 대부분 정육업체에서는 한우가 먹는 사료를 절대 공개하지 않아요. 아니, 공개할 수가 없어요. 매번 달라지니까요. 근데 함이축산은 다릅니다. 저희는 일반 사료보다 비싼 항산화 발효 사료를 먹고 자란 함평 거세우만 엄선하거든요. 그래서 풍미가 깊고 품질이 항상 일정해요. 고급 한우 전문점이 특정 원산지를 고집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맛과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매일 오늘 주문 것만 손질하고 특수 진공 포장을 해서 산지의 신선함을 그대로 담았어요. 그런데 중간 유통이 없고 유료 광고를 하지 않아서 가격은 합리적이에요. 매일 30세트 한정으로 오후 12시까지 주문하면 내일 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 네이버에서 함이축산 검색해주세요. 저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보다 한우 본질에 집중합니다. 함이축산.